뭐야?
뭐예요?
이게 뭐야? 재생해봐야 되는 그런 건가 봐. 볼륨이 큰 거죠.
볼륨 큰, 큰 거요.
어?
안녕하세요. 시우민 씨, 이재진 씨, 하성운 씨. 어떻게 백령도 여행 즐거우셨나요? 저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음 아쉽습니다.
어?
저는 다음 여행부터 함께하게 된 여행 친구입니다.
오.
실제로 세 분이랑 만나는 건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는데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짧고 굵게 가까운 곳에서 저랑 함께 여행 어때요? <laughs>
나 누군지 알았어.
진짜?
산들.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람.
목소리 들어봐도 산들.
끝이에요?
여보세요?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느낌 있어.
사람.
똑같다니까?
그래?
느낌 있어.
아, 근데 내가 목소리를 듣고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최근에 뭔가 밴드를 하고 싶은데
어. 어.
응.
누구랑 같이 하고 싶다 할까 주중에 제가 찾아봤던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이렇게 목소리 들었던 기억이 나서.
음. 아, 그래?
아, 이거 아주 센스가 좋구만.
네. 네.
똑똑하네.
네.
대단하네.
너무 빨리 맞췄죠?
네.
너 어떻게 형? 재미없었겠다.
그니까.
지금 실망한 표정인데 다.
어머.
<laughs> 포스터 촬영 어디서 해?
진짜 아니어도 재밌겠다.